이 시간에는 링컨 대통령의 게티스버그 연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에이브라함 링컨 대통령의 이 게티스버그 연설은 그 남북전쟁 중이었던 천팔백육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 날 미국 펜실베니아 주에 있는 게티스버그에서 했던 연설인데요. 이 연설은 게티스버그 전투가 있은 후에 사 개월 후에 전장에서 세워진 당시에 숨졌던 그 병사들을 위한 국립묘지 봉헌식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 미국 역사상 가장 많이 인용된 연설 중 하나이자 가장 위대한 연설로 꼽히고 있죠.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를 세우겠다. 그리고 법 앞에 모든 국민은 평등하다. 흑인 노예를 해방시킨 남북전쟁에서 승리한 후 흑인 노예를 해방시킨 링컨 대통령의 연설입니다. 그럼 먼저 영어로 낭독하고 뒤이어 한국어로 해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our scores and seven years ago, our fathers brought forth on this continent a new nation conceived in liberty and dedicated to the propositions that all men are created equal. 지금으로부터 팔십칠 년 전 우리의 선조들은 이 대륙에서 자유 속에 잉태되고 모든 인간들은 평등하게 창조되었다는 명제 속에 새로운 나라를 탄생시켰습니다. Now we are engaged in a great civil war, testing whether that nations, or any nation so conceived and so dedicated, can long endure. 우리는 지금 거대한 내전에 휩싸여 있고 우리나라가, 아니 우리와 같이 자유와 평등의 권리 속에서 잉태되고 만들어진 어떤 나라든 과연 이 지상에 오랫동안 존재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시험을 받고 있습니다. We are met on a great battlefield of that war. 우리가 모인 이 자리, 게티스버그인 이 자리는 남군과 북군 사이에 큰 싸움이 벌어졌던 곳입니다. We have come to dedicate a portion of that field as a final resting place for those who here gave their lives and that that nation might live. 우리는 우리나라를 살리기 위해 목숨을 바친 사람들에게 마지막 안식처가 될 수 있도록 그 싸움터의 일부를 드리고자 여기에 왔습니다.
It is altogether fitting and proper that we should do this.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은 너무도 마땅하고 타당한 것입니다. But in a larger sense, we cannot dedicate, we cannot consecrate, we cannot hallow this ground. 그러나 더 큰 의미에서 이 땅을 봉헌하고 축성하며 신성케 하는 자는 우리가 아닙니다. The brave men, living and dead, who struggled here, have consecrated far above our poor power to add or detract. 여기 목숨을 바쳐 싸웠던 그 용감한 사람들, 전사자 혹은 생존자들이 이미 이곳을 신성한 땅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거기에 더 보태고 뺄 것이 없습니다. The world will little note, nor long remember what we say here, but it can never forget what they did here. 세계는 우리가 오늘날 여기에 모여서 우리가 무슨 말을 했는가에 대해서 별로 주목하지도 오래 기억하지도 않겠지만 그 용감한 사람들이 여기에서 했던 그 일들이 어떤 것이었는지에 대해서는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It is for us, the living, rather, to be dedicated here to the unfinished work which they who fought here have thus far so nobly advanced. 그들이 싸워서 그토록 숭고하게 전진시켰던, 그러나 미완의 숙제로 남겨져 있는 그 일은 여기서 목숨을 바쳐서 싸웠던 그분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살아있는 우리들을 위한 것입니다. It is rather for us to be here, dedicated to the great task remaining before us. 우리 앞에 남겨진 그 미완의 큰 과업, 그 대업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여기에 바쳐야 할 것은 우리들 자신입니다. That from these honored dead we take increased devotions to that cause for which they here gave the last full measure of devotions. 우리는 명예롭게 죽어간 분들로부터 더 큰 헌신의 힘을 힘입어서 그들이 마지막까지 목숨을 버려가며 지키고자 했던 그 대의를, 그 대의를 위해 우리 자신 또한 드려야 할 것입니다. That we here highly resolve that these dead shall not have died in vain. 그들이 헛되이 죽어가지 않았다는 것을 굳게 굳게 다짐합니다. That these nations under God shall have a new birth of freedom. 신의 가호 아래 우리나라는 새로운 자유의 탄생을 보게 될 것입니다. And the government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shall not perish from the earth.
또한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는 이 지상에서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 들어도 가슴 뭉클해지는 훌륭한 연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를 만들겠다고 했던 링컨 대통령의 명연설인데요. 그 당시 미국은 남부군과 북부군으로 나뉘어졌었고 북부군이 승리하게 되면서 흑인 노예들이 해방이 되었습니다. 피부 색깔에 상관없이 법 앞에 인간이면 모두가 자유와 평등의 권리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어떻게 이루어진 것인지 보여준 명연설이었습니다.